샬롬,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그동안 평안하셨습니까? 김영수 목사입니다. 어느새 1년이 다가고 금년도 마지막 주간이 되었습니다. 며칠 후면 2024년 새해가 오는데 새해에는 승리하겠다는 마음 자세로 맞이하는 것이 좋을 것 같아서 오늘의 메시지는 승리하는 방법에 관하여 준비하였습니다. 먼저 희망 구하겠습니다. 희망을 가지세요. 나의 희망은 예수님과 함께 영원히 행복하게 사는 것입니다. 1940년 독일의 침공을 받아 영국이 풍전등화의 위기에 처해 있을 때 수상인 윈스턴 처칠은 하원에서 다음과 같은 연설을 하였습니다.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승리하고 어떤 공포 속에서도 승리해야 하고 그 길이 아무리 멀고 험하다 해도 승리해야 한다. 왜냐하면 승리 없이는 생존이 없기 때문이다. 그 연설의 제목은 승리는 아름답다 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승리는 아름답지만 패배는 비참합니다. 전쟁에 지는 순간 모든 행복을 빼앗기고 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도 일제시대에 36년간 나라를 빼앗겨 우리의 글을 빼앗기고 땅을 빼앗기고 사람을 빼앗겨 남자는 징용으로 어린 소녀들은 정신대로 끌려가는 엄청난 불행을 겪었습니다. 패배자의 고통과 불행은 이루 말로 형용할 수 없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꼭 승리자가 되어야 합니다. 성경에는 이기는 자, 승리에 대한 말씀이 많이 나옵니다. 구약 성경에서 하나님의 명칭 가운데 여호와 니시라는 이름이 있는데 그 뜻은 여호와는 나의 귀이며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승리함으로 모세가 세운 제단에 붙인 이름입니다. 여기에는 승리를 주신 여호와에 대한 확신이 표시되어 있습니다. 또한 사무엘상 1장 3절에는 만군의 여호와란 하나님의 이름이 나오는데 이 명칭은 구약 성경에만 282회나 언급되었으며 이스라엘 군대의 수뇌로서 대적하는 악한 세력들을 쳐부수는 전쟁에 능하신 하나님을 강조하는 의미를 지녔습니다. 이처럼 하나님은 성도들의 신앙 투쟁적 삶을 승리로 이끌어 주시는 만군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는 승리로운 삶을 살아야 하는데 우리의 대적은 누구일까요? 공중권세 잡은 악한 사탄입니다. 왜 우리가 사탄과 싸워 이겨야 합니까? 사탄의 하는 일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사탄은 인간을 범죄하게 합니다. 또한 악을 행하도록 부추깁니다. 요한복음 13장 2절에 보면 마귀가 가룟 유다의 마음에 예수님을 팔려는 생각을 넣었다고 하였습니다.
예수님을 은 30에 팔아먹고 몸이 곤두박질하여 창자가 흘러나와 죽었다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마귀란 놈은 성도라 해도 악을 행하도록 부추겨서 인생을 불행하게 만드니 단호하게 싸워 이겨야 합니다. 또 마귀는 사람들에게 고통을 줍니다. 누가복음 13장에 보면 18년 동안 귀신 들어 앓으며 꼬부라진 여자를 예수님께서 안수하시니 귀신이 나아고 여인의 몸이 건강하게 된 말씀이 나옵니다. 사단은 사람을 사납게 만들고 교만하고 음란하게 만듭니다. 누가복음 8장 29절 말씀 읽어봅니다. 이는 예수께서 이미 더러운 귀신을 명하사 그 사람에서 나오라 하셨습니다. 귀신은 사람에게 더러운 생각을 주고 더러운 말과 행동을 하게 하여 인격을 파괴시킵니다. 처럼 사탄 귀신은 사람을 우울하게 만들고 정신분열시키고 범죄하게 하다가 결국에는 지옥으로 끌고 가니 우리는 사탄 마귀와 싸워 이겨야 합니다. 이 시간에는 마귀와 싸워 이길 수 있는 방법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첫째로 기도해야 합니다. 마가복음 9장에 보면 어떤 아버지가 귀신이 들려 말 못하게 하고 거품을 흘리고 이를 가는 아들을 제자들에게 데려왔으나 고치지 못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그 아이를 데려오라 하시고 고쳐주시니 제자들이 조용히 물었습니다. 우리는 어찌하여 그 귀신을 쫓아내지 못했습니까? 예수님께 여쭤보니 예수님께서 대답하시길 기도 외에 다른 것으로는 이런 종류가 나갈 수 없다고 명쾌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한 가지 중요한 점은 예수님이 그 아버지에게 고쳐주실 수 있음을 믿으라는 것이었습니다. 23절 말씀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하시니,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어떤 일을 성취하려면 먼저 하나님께서 능히 하실 수 있음을 믿고 다음에 기도해야 합니다. 둘째로 성령 충만입니다. 사도행전 5장 12절에서 16절 말씀을 보면 오순절에 성령 충만받은 제자들에게 많은 이적이 나타났고 병든 사람과 귀신 들려 괴로운 사람들을 사도들 앞에 데리고 오니 다 나음을 입었다고 하였습니다. 우리는 육을 가진 인간인 고로 악한 영과 싸워 이길 수는 없으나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을 통하여 더러운 귀신들을 쫓아내고 병 고치는 역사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성령님은 또한 우리에게 새 힘과 능력을 주시며 성결하게 살도록 역사하시니 죄짓게 만드는 악한 영과 음란한 영과 나쁜 습관들을 싸워 이기기 위해서는 성령 충만이 필수입니다.
저와 이 방송을 들으시는 모든 형제 자매들에게 성령 충만하기를 예수님의 존귀하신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에베소서 5장 18절 말씀 읽겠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들로 서로 화답하며 너희의 마음으로 주께 노래하며 찬송하며. 셋째, 하나님 말씀으로 무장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6장 17절 말씀을 보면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라고 하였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성령님께서 주셨다는 뜻입니다. 성도는 사탄의 공격에 방어만 할 것이 아니라 공격해야 하는데 하나님 말씀은 사탄의 심장을 찔러 치명상을 입히는 능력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광야에서 40일 금식하실 때 사탄이 시험하니 하나님 말씀으로 다 물리치셨습니다. 야고보서 4장 7절 말씀 보면 마귀를 대적하면 너희를 피한다고 하였습니다. 어떻게 마귀를 대적할까요? 우리 힘으로 능력으로 한답니다. 예수님처럼 하나님 말씀으로 대적해야 합니다. 넷째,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해야 합니다. 요한계시록 12장 11절을 읽어봅니다. 또 우리 형제들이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씀으로서 그를 이겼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보혈을 흘리심으로 다 이루었다 하시고 승리하셨습니다. 따라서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고 따르던 성도들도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사탄과 싸워 이길 수 있습니다. 찬송가 268장 1절에 보면 이런 가사가 나옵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나를 참사하고 괴롭히는 악한 마귀와 싸워 승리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다섯째는 인내입니다. 요한계시록 13장 10절에 사로잡힐 자는 사로잡혀갈 것이요 칼에 죽을 자는 마땅히 칼에 죽을 것이니 성도들의 인내와 믿음이 여기 있느니라 하여 인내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인내는 성도에 대한 악의에 찬 핍박에 대한 인내를 말하고 또한 믿음은 그러한 핍박 상황 가운데서의 충성스러움을 뜻합니다. 성경에는 인내에 대한 말씀이 많이 나옵니다. 왜 우리가 인내해야 할까요? 일이 성취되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하기 때문입니다. 마가복음 4장 28절 29절 말씀 읽어봅니다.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의 충실한 곡식이라. 열매가 익으면 곧 낫을 대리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음이라. 땅에 씨를 심으면 싹이 나고 다음에 이삭이 난 다음 마지막에 이삭의 충실한 곡식이 열리게 되는 것입니다.
열매를 얻기까지는 이와 같이 단계와 과정이 있기 마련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지금 당장 하나님의 어떤 일이 이루어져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성경은 정해진 때가 있으며 그때까지 참고 기다리는 인내가 필요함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도서 3장 1절 2절에 범사에 기한이 있고 천하만사가 다 때가 있나니 날 때가 있고 죽을 때가 있으며 심을 때가 있고 심은 것을 뽑을 때가 있으며 죽일 때가 있고 치료할 때가 있으며 헐 때가 있고 세울 때가 있으며 울 때가 있고 웃을 때가 있으며 슬퍼할 때가 있고 춤출 때가 있으며 하나님께서 천하 만사를 다스리시며 정해진 때가 있음을 알고 인내해야 하는데 믿음을 지키고 인내해야 합니다. 믿음의 다른 이름은 인내라고 해도 됩니다. 예레미야 애가 3장 25절 26절 말씀 읽고 오늘 메시지 끝내겠습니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사람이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고 잠잠히 기다림이 좋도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느새 2023년 한 해가 다 지나갔습니다. 올 한 해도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저희들과 가족들 그리고 섬기는 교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악한 마귀와 싸워 승리해야겠사오니 부족하고 연약한 저희들에게 성령 충만을 주시옵소서. 2023년 새해 첫날부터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축복된 새해가 되게 하소서. 존귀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